김유정 씨와 송강 씨가 서로 어떤 마음인가 궁금하다 하는 질문이 들어왔네요. 예, 두 분이 같이 작품을 했었나 봐요. 이 마이데몬이라는 게 최근에 찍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케미가 좋으니까 자꾸 열애설이 돌고 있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송강 씨 얼마 전에 군대 가셨나요? 이렇게 좀 검색해 보니까 굉장히 이미 뭐 사귀고 있다, 뭐 아기를 낳는다 하는 좀 그런 가짜 동영상들도 좀 돌고 있는 느낌이 있네요. 네, 근데 자, 서로의 마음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김유정 씨와 송강 씨. 자, 서로 간의 마음이 어떤지 좀 볼게요. 자, 두 사람이 지금 봤을 때 있잖아요. 둘이가 촬영을 할 때 연애했다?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오히려 예, 지금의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지금 뭐 군대 가셨다고 나오던데 제가 정확한 정보를 모르겠는데요. 예, 교류를 하고 있다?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가능성은 있고요. 이 촬영 중에는 연인이 아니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오히려 지금 조금 어떤 가까워졌을 수 있는, 이 최근에 가까워졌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더 많지 않을까 싶네요. 네. 여기에는 송강 씨의 지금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, 이런 것이 아마 이게 조금 그 실생활하고 이렇게 격리돼 있어서 아무래도 군 생활을 하고 있고 이러니까 조금 생각나고 보고 싶다 하는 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근데 이게 지금 둘이가 연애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. 이 김유정 씨의 느낌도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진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아주 그 드라마에서 케미가 너무 좋으니까 보고서 야 진짜 둘이 뭐 정말 이 감정 교류가 크게 있었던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어떤 선이 분명합니다. 네, 그래서 이 그 드라마를 찍고 이럴 때는 연애에 대해서는 어떤 단호함이 있어 보여요. 오히려 그 사내 연애 안 하겠다 같은 그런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어떤 그 일을 할 때는 일에만 집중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두 사람 안에는 있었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는 이 상호간에 그거는 같은 마음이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오히려 지금의 단계에서는 이 6번 컵의 카드가, 연인의 카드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가까운 미래에서도 4번 완즈가 나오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둘은 연인으로 발전한다라는 감정으로 보여지지는 않지만 오히려 지금은 촬영이 다 끝나고 안부도 물을 수 있고 또 호감을 조금 표할 수도 있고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이 사적인, 그러니까 공적인 게 아닌 사적인 교류를 시작한 지는 그렇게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소문이 무성하던 시절에는 오히려 딱 선을 긋고 일만 했을 것 같은 모습이고요. 오히려 군대를 가고 난 뒤에 힘들 텐데 뭐 군복무 열심히 해 하고 뭐 서로 이 다소의 교류가 있을 수 있는 모습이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고요. 이게 끝까지 어떤 좋은 관계로 가기에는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. 어려움이 있고 또 거기에는 글쎄요. 상황적으로 그게 허락하지 않는 모습입니다. 김유정 씨의 상황도 지금 연애에는 좀 묶여있는 모습이 있고요. 두 사람이 사귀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? 연인이 될 수 있는, 저는 조금 요 지금 심리 상황으로 봐서는 아직 그 군 복무 기간도 많이 남아있고, 뭐 오히려 촬영이 끝났으니까 건강하게 잘 복무하고 와 하고 뭐 나도 어떻게 지내 하고 상호간에 그렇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모습은 있거든요. 근데 연인이 될 수 있을까? 좀 볼게요. 송강 씨.
현실적으로는 어렵다일 것 같습니다. 네, 케미가 잘 맞았던 사람들끼리 일할 때는 열심히 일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우정일 것 같습니다. 네, 이 이상으로 좀 발전하기는 어려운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거기에는 지금 현실적인 문제들도 있는 것 같고요. 또 지금 처해 있는 그 위치, 그 상황에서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이쪽대로, 김유정 씨는 김유정 씨대로 또 열심히 자기 할 일 하셔야 되는 것 같고, 송강 씨는 송강 씨대로 그런 것 같고요. 그리고 좋은 감정으로 아주 케미가 좋았다. 일적인 평가는 서로 좋았던 것 같고, 딱 보기에도 되게 어울리는 커플이기도 하잖아요. 네, 그랬던 것 같아 보입니다. 네. <laughs> 이 기대했었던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. 또 앞으로의 활약이라든지 이런 거는 송강 씨는 워낙 마스크가 좋고 김유정 씨도 너무 아역 배우 출신이라도 성공한 케이스죠. 예쁘고. 네, 송강 씨. 앞으로 두 분 다 활약을 해주실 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크게 우려해야 되는 상황 이런 거는 특별히 보이지는 않네요. 건강하게 군복무 잘 마치시고 또 두 사람이 같이 케미를 보여줄 수 있는 작품에서 또 만나시기를 기약해 봅니다.